자, 다음은 두 직선 이거랑 이거가 제1사분면 위에서 만나도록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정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더 넣어 봅시다. 자, 직선 이것을 지금 보시면은 m으로 묶어내고 있고요. M이 없는 거는 뒤로 빼냈어요. 자, 이것이므로 m의 값에 관계없이 점 몇 콤마 몇을 지나냐라는 건데, 얘가 m의 값에 관계없이 어떤 특정 점을 지나려면 m에 대한 항등식이 돼줘야 되겠고, 그러려면 얘가 0, 얘가 0이 돼줘야 되겠죠. 즉 x가 마이너스 2고 y가 마이너스 1이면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면서 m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을 하게 되는 거죠. 즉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m의 값에 관계없이 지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쭉 내려와서 기역의 기울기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역은 요 직선이잖아요. 그럼 요 직선은 어떤 직선이냐라는 건데, 자, 다음 직선이 두 직선 기역과 니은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직선은 무조건 몇 콤마 몇을 지난다고요? 마이너스 2 콤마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상황이죠. 그러면서도 다음 직선 얘가 뭐냐면은 얘입니다. 이 초록색 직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적혀 있죠. 이 초록색 직선과 1사분면에서 만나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기역, 요 직선, 어떤 직선, 요 점을 지나면서도 요 점, 몇 콤마 몇? 0,2. 요 점을 지나는 직선보다는 좀 더 완만하게 내려와야 될 거고, 이 점, 몇 콤마 몇? 2,0을 지나는 직선보다는 조금 더 가파르게 그려져야 1사분면에서 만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 기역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과 0,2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고요. 요 직선의 기울기는 x끼리 빼야죠. 그리고 y끼리 빼주시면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3, 2분의 3이 구해지겠습니다. 자, 니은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과 2,0을 지나는 직선이죠. 그래서 x끼리 빼주시고 y끼리 빼주시면은 기울기가 4분의 1로 구해지겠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역보다는 완만하게, 니은보다는 좀 더 가파르게 직선이 그려져야 되기 때문에 기역 직선 기울기 2분의 3보다는 좀 작아야 되겠죠. 그래야 완만해지죠. 그 다음 4분의 1보다는 가팔라야 되니까 4분의 1보다는 커야 될 거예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m의 범위가 구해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